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11월 22일 일요일 오전입니다. 한 주간의 주식시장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을 해보고 투자 전략을 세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 일요일인데도 오전부터 열심히 투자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송 녹화를 하는 저를 위해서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내일부터 시작될 한 주는 주식시장에서 좀 가장 상승률이 높은 한 주가 돼야 돼요. 보통 통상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내년을 대비해서라도 알아두셔야 돼요. 미국의 추수감사절 그리고 블랙프라이데이 등이 있으면은 항상 소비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상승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코로나19 확산 등으로 인해서 이동도 자제해야 되고 여행도 자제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상황이 좀 다르다. 이 점을 먼저 좀 말씀드리겠고요. 그래도 온라인으로 직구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우리도. 그래서 그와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모멘텀은 나올 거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소비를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은. 오프라인 소비가 줄고 온라인 소비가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제 미국의 이제 블랙프라이데이 그리고 또 미국의 크리스마스, 우리나라의 크리스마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 시기부터 크리스마스까지가 사상 최대의 쇼핑 시즌입니다. 그리고 기업들의 실적도 가장 많이 높아지는 시기. 그런 점들을 잘 감안을 해봤을 때 지금부터 이제 시장은 좀 한 번에 불꽃 랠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이후에 이제 한 차례 정도 불꽃 랠리가 나오면은 또다시 1분기에는 또 주춤하지 않을까, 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11월 23일 월요일 날 한국의 수출입 동향 나올 거고요. 또 미국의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서비스업 PMI 나올 겁니다. 그리고 24일 날이에요. 24일 날 두산 인프라코어 본 입찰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두산 인프라코어가 상승을 했어요. 3%대 상승을 하면서 8,860원 기록을 했습니다. 24일부터 24일 중에서 지분 36.7%에 대해서 본 입찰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매각 가격에 대해서 일단은 한 8천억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 그 이상이 나오는지 여부가 두산 인프라코어 주가에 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슈를 찾는 투자자분들은 금요일날 매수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금요일 저가 8,650원 정도, 금요일 저가를 손절 라인으로 잡으면은 손절 라인을 짧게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어쨌든 이제 24일부터 27일이면 끝난다. 이런 점들을 감안을 해봤을 때 이슈에 관심 있고 좀 개별주 좀 투자할 여력이 있다면은 두산 인프라코어는 한번 좀 보셔도 무리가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은행의 금통위도 있고요.
여러 가지 뭐 이슈들이 있지만 또 역시 중요한 거는 25일 수요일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이 방한한다는 소식입니다. 왕이 외교부장 방한 소식 관련해서는 역시 마찬가지 지난주 금요일 날 상승률이 좀 많이 나왔던 그런 종목들을 보시면 되겠죠. 소비 관련주들, 뭐 호텔이라던가 여행 뭐 이쪽에 대해서는 또 관련 이슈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왕이 외교부장 방한과 관련된 이슈 역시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는 사실 시장에 대해서는 지금 뭐 정말 코로나 확산을 제외한다면 뚜렷한 악재는 안 나오고 있어요. 코로나 확산을 제외한다면. 그래서 뚜렷한 악재가 없기 때문에 시장은 좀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코로나 확산이 되고 국내도 막 2단계로 막 단계를 상향하고 이럴 경우에는 좀 우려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뉴스들 잘 촉각해 보고 또 기술적으로도 항상 지금 목요일 금요일 이틀 동안 양봉을 나왔기 때문에 살짝 안심할 수 있겠지만 기술적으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포인트예요. 한 주일 동안 훼손하지 않았지만 2507포인트라는 월요일 날의 이 장대 양봉 중심 라인, 시초가 라인을 훼손하면은 좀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지 않나. 그러니까 여기서는 가야 되는데요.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면은 오히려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떨어질 때 그래서 뭐 월요일 날까지는 매수를 할 수 있겠지만 그 다음부터는 제 생각에는 이제는 떨어졌을 때는 좀 리스크 관리가 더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올라가서 2600포인트 이상 오면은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그리고 이제 주목해야 될 건요. 4분기 실적이에요. 4분기 실적. 3분기 실적 발표가 이제 다 마무리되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또 4분기 실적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4분기 실적을 준비를 하자. 그래서 4분기 실적이 좋은 종목, 어떤 종목일지 이 생각을 해보시면요. 영업이익 추정치가 상향되고 있는 종목, LG전자를 들 수 있겠습니다. LG전자. 사실 이제 3분기에 엄청나게 호실적을 기록할 것이다 이러면서 주가가 98,000원대까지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좀 거의 뭐 한 달 반 정도 지지부진하다가 그런 가운데서 어느 정도 바닥은 잡혔다. 제가 이제 11월 달에 한 차례 말씀드렸었고요. 수요일 날 장대 양봉 기준선을 이제 또 하나 만들어 줬어요. 그리고 목요일, 금요일 이틀 동안 좀 쉬었죠. 외국인들이 계속 모아나가고 있습니다. LG전자. 외국인들이 계속 모아나가고 있는 이유, 4분기 실적 호전주예요.
4분기 영업이익에 대해서도 한 5,600억 정도부터 뭐 7,000억까지 이제 각 증권사마다 좀 분석하는 가격대가 있는데 실적이 생각보다 좋아질 것이다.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가능성이 많다. 그리고 시장이 무너진다면 그러니까 손절가가 명확하잖아요. 83,000원, 84,000원. 손절가가 명확하기 때문에 접근을 하더라도 좀 대응을 하기 쉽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LG전자 제가 그어놓은 이 지지라인 손절선으로 다음 주에도 한번 좀 매수 기회 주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제가 현대차 말씀드릴게요. 그동안은 제가 이제 기아차에 대해서 거의 뭐 계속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현대차보다 기아차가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시장의 이제 중심적인 자동차 관련 대표주는 현대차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현대차를 또 다시 한번 지켜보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은 결국 돌고 돌아요. 그리고 업종별로는 키 맞추기도 합니다. 기아차 차트를 먼저 보면요. 기아차는 11월 달에 신고가를 냈어요. 11월 달에 신고가. 신고가를 내고 나서 지금 좀 계속 쉬어나가고 있죠. 물론 여기서 이제 다시 신고가를 낼 거예요. 기아차는 다시 신고가를 낼 건데, 현대차는 지금 9월 달에 고점을 내고 지금 상당히 좀 주춤거렸잖아요. 한 두 달 동안. 그래서 가격 메리트라던가 이런 것들은 지금은 현대차가 더 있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현대차도 3분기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품질 관련된 비용을 반영을 해서 실적이 적자였지만 실제적으로 봤을 때 이제 4분기 추정 실적은 영업이익 한 1조 7천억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분기 실적이 좋을 현대차 좀 상당히 지금부터 관심 있게 보시면 돼요. 손절가 앞자리가 16만원대로 바뀌면 손절입니다. 대신에 앞자리가 16만원대로 바뀌면 아, 좀 당분간 못 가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는 월봉 보실게요. 월봉. 자, 지난번에 7월 달에 5개월봉에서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8월 달에도 5개월봉에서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리고 9월, 10월 이제 쉬었죠. 11월입니다. 5개월봉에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라인 이 라인을 이제 훼손을 하면은 못 가는 거예요. 이 라인을 여기서 이탈하면은 그때부터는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은 지금 17만원대에서는 좀 모아나가는 그런 전략으로 대응을 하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가장 기본으로 돌아가서 다음 주에는 시장은 반드시 가줘야 된다. 못 가면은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는 업종 대표주로 하자. IT, 자동차 업종 대표주로 손절가를 짧게 설정하고 매수할 수 있는 종목으로 LG전자와 현대차를 제가 이제 소개시켜드렸고, 또 부가적으로는 두산인프라코어의 입찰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남은 일요일도 편안하게 잘 쉬시기 바라겠고요. 내일부터 시작된 한 주간도 투자들 많이 하셔서 수익들 많이 올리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